자, 여러분, 요렇게 인사드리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죠. 예. 오늘은 운동 로그 좀 촬영을 해보려고, 오늘 다리 운동인데, 예, 운동을 조금 해보려고 이렇게 부스터를 챙겨 먹습니다. 예. <laughs> 좀 어색하긴 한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예. 킹콩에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예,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많이 오랜만이죠. <clears throat> 다리 운동 루틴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한번 또, 그래 많이는 하지 않거든요. 거의 1시간에서 한 70분 정도 딱 하는데 그 안에 최대한 펌핑감을 끌어내고 운동 효율이나 강도를 이제 끌어내기 위해서 운동 루틴? 네, 좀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여기 동생들이 이제 이런저런 토크의 주제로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딱 말을 듣는 게 운동을 잘해야 된다.
근데 운동 없이는 운동, 잠 다 그게 조명 때문인지 원래 좋은 것도 있는데 저기 앉아있으니까 존나 좋대.
자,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조명을 켜고
근데 내가 볼 때는 저 조명이 더 구려 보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 몸은 더 구려 보여.
일단은 첫 번째 운동으로는 익스텐션 하고 일단 요걸로 그냥 가볍게 이제 펌핑 주려고 하거든요. 이제 1분 버티기. 그래서 붙여놓고 이렇게 1분.
진짜 이러고 1분 있는구나.
진짜 이러고 1분 있어요. 자, 1분 끝났고요. 이제 천천히 지금 일단 첫 세트 요거 한 3번 정도 하고 마무리 할 건데, 첫 세트는 1분 정도 버티고 이제 수축 이완 할 때 이제 최대한 정적으로, 그리고 절대 익스텐션 할 때 킥하지 않고, 이게 차는 게 아니야. 와, 이게 우리가 하다 보면 자동스럽게 차게 되거든요. 요거 안 하려고, 최대한 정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저도 분명히 차긴 찼을 거예요. 한 10개 넘어가서는. 그래서 일단은 몸풀기로 요거 1세트 하고 바로 이제 중량 칠 거예요. 지금 방금은 40kg로 했고 이제는 70.
70으로 할 때 좀 차요?
아니요.
70도 정적으로 해요?
70도 정적으로, 90도 정적으로, 100도 정적으로.
그렇구만.
그렇게 해서 한 3번 정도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운동 전체적인 부분을 객관적으로 딱 봐야 되기 때문에 반동을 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객관화 시킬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이제 무게를 치든 무게를 치지 않든 이게 정확하게 그 자세, 그 궤적 그대로 움직이면서 하려면 그거는 확실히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천천히 하면 되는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뭐 100kg 스쿼트를 5개 했던 사람이 이제 6개로 올리고 싶은데 그게 반동을 쳐서 올라간 게 아니라 진짜 기존 자세 그대로 했는데 6개가 돼야 이제 객관적인 평가가 되니까 계속 같은 그 템포로 운동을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그냥 맞지.
이거.
맞지.
음,
그냥 천천히 이제 그거를 최대한 정적으로 그냥 이제 그 대표적인 게 그걸 되게 잘하는 이제 보디빌더가 닉 워커.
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운동 <laughs> 스타일인데 닉 워커가 이제 그렇게 운동을 하잖아요.
음, 음,
이게 보면은 엄청나게 그 선수는 완전 정적으로 운동을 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보니까 많은 무게를 또 다루는 것도 아니야. 보면 근데 이제 우리 이제 <laughs> 한국 선수보다는 당연히 무게를 많이 다루지만 그 사람이 오픈해서 top class 선수에 비해서 막 엄청난 무게를 다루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냥 내가 참 좋아하는 운동 스타일이거든. 그 자체가. 근데 이거 100kg가 좀 가벼워. 유택 이게 와, 좀 대중적이다 보니까 100kg 해서 우아할 정도가 아니거든.
음.
좀 가벼워. 아, 아니네.
야, 이걸 이렇게 들 수 있구나, 근데.
이거 하고, 자, 이제 두 번째 운동으로 스플릿 스쿼트. 와, 씨. 와.
요거는 따라 하시더라도 정말 조심히. 제가 이번에 시즌 막바지 때까지도 요거 지금 100kg로 정확하게 10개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60kg로 20개 하는 건 목표로 잡았는데 그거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관절에 대한 부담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지금은 6개 했거든요. 5개에서 6개 정도 하는데 그 이상 가면 이제 허리나 이런 데가 턱턱턱 틀리는 게 느껴져서 이제 할 때 그만하고 윽 할 때 <laughs> 그만하고 이제 그런 느낌으로. 예, 아마 피디도 잘 알 거야. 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 사람 욕심이 생기잖아. 근데
저는 이 스플릿 스쿼트 스미스에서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그 궤적이 약간 이질감 들긴 해요. 근데 확실히 이제 뒷다리나 이제 둔근이나 햄스트링이나 이런 데 자극 주기는 진짜 이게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많이 안 했잖아요.
어, 아, 아,
그만큼 힘들어서. 그러니까 런지는 너무 힘들어. 너무 고통스러워서 막 솔직히 내가 선호하는 운동은 아니에요. 그 스쿼트랑은 조금 더 달라요. 이거는 왼쪽 발을 하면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오른쪽 발을 또 해야 되거든. 약간 one arm dumbbell row 같은 느낌?
음,
약간 <laughs> 진짜 숨이 턱 끝까지 막히는 그런 느낌이야. 자, 이제 요거는 무게 올려서 런지.
어이구야.
최대한 정적으로.
근데 왜 이렇게 무겁게 해요, 형님? 런지를?
그러게. <laughs> 자,
아니, 아니, 뭐 할 수 있지. 와, 난 이렇게 하면 못 일어난다.
이렇게 무겁게 하는 이유. 제가 이때 동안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나는 이게 되는데 내가 이걸 안 하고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과소평가했구나. 자기 자신을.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몸이 좋아지려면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제 영상을 그대로 보잖아요. 그러면 방금 어떻게 보면 되게 천천히 적응적으로 움직였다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자세가 흐트러지진 않았잖아요. 지금 5개 하는데 요렇게 해서 요걸로 한 20개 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럼 다리 커집니다.
20개 못하잖아, 이니.
아, 못하니까. 난 일단은 목표는 요걸로 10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고립을 정적으로 해서 무게를 많이 들면 제가 생각할 때는 무조건 몸은 커집니다. 내가 요렇게 해서 런지 한 160, 180 별로 몸에 무리가 없이 천천히 하면 다리는 커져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남들보다 다리가 좀 큰 이유가 다리 굵잖아요. 그 이유가 몸의 타입도 있겠지만 다루는 무게가 다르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PT 회원들은 예를 들어서 PT 회원들이 못 든다는 게 아니에요. 뭐 60, 80, 100으로 하면 힘들어 죽어. 근데 나는 그걸 140, 160, 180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내가 더 다리가 큰 거예요. 그게 답니다. 제가 생각할 땐 그게 다인 것 같아요. 한 번씩 요새 크리스 범스테드 스쿼트 하는 걸 보면 260을 10방 하던가? 맞지?
올림피안 중에 제가 볼 때 이 힘 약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거의 그냥 그 하디 추판 있죠. 하디 추판 요번에 2등 했잖아요. 미친 그 시즌 거의 막바지 때 프론트 스쿼트 220을 그냥 정확하게 완전 괴물이래죠, 괴물.
그 애들이 근데 와 가가지고 이제 별로 무게 안 다루더라 이러는 거 보면은 그러잖아요. 근데 못 다루는 게 아니라 안 다룰 때가 있어도 못 다루지 않습니다.
그렇지.
보면 최대한 잘 들어.
잘 들고 정확하게 무게를 이제 고립해서 하려고 하고.
어.
아니 시즌 막바지 때 프론트 스쿼트를 220을 한다는 게 와, 진짜, 진짜 대단한 거야. 근데 그걸 이긴 사람이 데릭 런스포드. 근데 데릭 런스포드는 정말 항상 얘기하지만 진짜 그 1%의 유전자, 그 사람은 정말 특출난 사람. 그러니까 약간 다시 태어나야 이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야. 데릭 런스포드나 아니면 키온 피어슨 같은 경우는 진짜. 자, 일단 이제 런지 140 요것도 이제 반동 안 쓰고 정확하게. 근데 이게 지금 몸 상태가 될지 모르겠어요.
조심하십시오.
조심해야 돼.
아, 내 스쿼트 무게보다 많이 드노.
괜찮네, 가볍네. 와, 야, 이걸 내가 10개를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 와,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하다. 이렇게 런지는 여기까지 끝. 자, 여러분 이제 스쿼트 할 거고요. 이제 100kg거든요. 이제 narrow stance로 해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스미스를 조금 즐겨 하거든요. 예. 크게 무거운 무게를 안 하고 이렇게 정적으로 최대한 할 수 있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약간 밑에서 약간 멈추면서 올라온다는 그런 느낌으로. 근데 그게 이게 될지 모르겠네. 매우 신청하네.
8개 했나?
응.
아래에서 천천히 내려가고 완전히 늘어났으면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최대한 발바닥을 지면으로 누르면서 정적으로 골반 쓰지 않고 최대한 그대로. 아, 근데 이걸로 진짜 요렇게 요런 스피드로 스쿼트 20개를 한 방에 할 수 있으면 진짜 다리 진짜 좋아질 것 같아. 자, 이제 요거는 이제 120.
응.
무게 조금 다뤄서 최대한 조심해. 아, 근데 운동 시간이 너무 길어. PD가 얘기하고 있죠. 오! 140을 하고 싶은데 오늘 여기까지. 스쿼트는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이거 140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여기 또 뒤에 친구 보조자도 있고, 아니, 들어오셔도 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따 몸 좋다.
안녕하세요. 몸 좋습니다, 이 친구. 자, 체급이 어떻게 되시죠?
저 그냥 헬리니. 네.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이거. 그쵸? 야, 팔 보십시오.
와.
이 팔, 아니, 팔이 안 나오는데, 잠깐. 이렇게 보니까 약간 송기현 선수 닮았는데?
칭찬이.
칭찬이죠?
아니, 아니, 몸도 그렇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아, 저 잠배기 크레아틴 먹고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뭐 칭찬이죠.
칭찬이구나.
뭐 들어가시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백이님. <laughs> 저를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 아무 모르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크레아틴 지금 두 통째 먹고 있습니다.
아, 역시.
전배기 프로틴도 샀었잖아.
예.
네.
아몬드 퓨어.
아몬드.
어.
안 들어도 되겠다.
하나만요. 들지 마세요. 아니. 됐어요. 160까지는 하겠다 그래도. 네, 앞으로 많은 이제 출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정 출연으로 뭐.
네, 고정 출연.
네.
내년에 시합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내년에 아직은 저는 계획이 없습니다.
역시 몸 좋은 사람들은
그냥 계획하지 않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합니다.
최근에 생체 울산 1등, 클래식 1등, 보디빌딩?
1등, 클래식 1등, 보디빌딩, 아니 그 나이로 끊는 보디빌딩 1등 했어요.
아,
맞죠?
네.
마이너스 30세 했죠.
마이너스 30대.
좋다.
저 그거 못했거든요. 난 25세 1등 하고 30세 1등 하고 싶었어요. 근데 26살 때 나갔는데 4등인가 5등 했고, 그리고 나서 계속 못 나가고.
내년에 그랑프리로 한번.
생체 그 미스터 울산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가능성 있지 않나.
네. 할 수 있으면.
그래서 뭘 먹는다고요? 잠배기 그 크레아틴 먹어서, 그걸 먹어서 이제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레아틴. 잠배기 연락 주세요.
저한테. 자, 여러분 마지막 운동은 lying leg curl입니다. 50kg로. 어우, 야, 50 무겁네요. 이거 마지막 세트인데 와, 50 좀 무겁다. 이 머신이 진짜 더럽게 무거워요. 그리고 바로 이 저희 헬스장의 마스코트입니다. 이거 여성분들 많이 지원해주세요.
지원.
지원 <laughs> 사용해주세요.
<laughs> 사용해주세요.
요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갑시다. 하나. 많이 안 내려와도 되는구나.
여기서 이게 엉덩이 먹다가 엉덩이가 털리면 뒷다리까지 같이 먹어요. 그래서 아, 이 진짜 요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비키니 선수들이 많이 쓴다고 해서 요것도 한번 이렇게 지금 저희 헬스장에서 넣었는데, 항상 왜 서울에 이런 게 이게 있나 싶었거든 나는.
음.
나는 힙이 스쿼트로 다 된다고 생각해서 안 했는데 thrust 하긴 해야 돼. <laughs> Hip thrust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끝! 자, 여러분 이제 <clears throat> 하체 운동은 마무리했고요. 오늘 좀 깔끔하게 잘한 것 같아요. 아까 스쿼트도 140까지 그냥 무리 없이 진행을 했고, 이제 프로틴 한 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 저의 32살 <laughs> 운동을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이렇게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오늘이 31일 마지막 날인데 이제 지인들한테도 연락이 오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정말 새해에는 더 멋있게 또 활동을 잘해달라, 그리고 또 댄스도 많이 춰달라 라고 <laughs> 말씀하셔서 이제 저를 그래도 지켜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또 지치지 않고 또 열심히 또 운동하면서 또 즐거운 댄스도 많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댄스 한 번씩 할 때마다 좀 현타가 오긴 하는데 저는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운동을 하면서 시합 이제 2024년 이제 시합 일정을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의 계획적인 거는 대회를 2개 나갈 거예요. 미스터 울산을 조금 이제 체급 1등이 목표고요. 80. 그리고 체급 1등 이상으로 조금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그랑프리까지 한번. 그래서 그거 일단 한번 지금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선발전, 이제 전국체전 선발전, 그리고 이제 미스터 울산이 아니라 전국체전이 10월에 또 열릴 텐데, 김해인가 부산인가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꼭, 이제 탑10 안에 드는 게 목표고, 6위 이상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진짜 이게 뭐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고 많지만, 그래서 또 열심히 하면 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조금 더 한번 열정적으로, 항상 열정적으로 했지만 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이렇게 제가 지금 운동한 지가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여기서 운동을 하는데, 아우, 또 운동을 오늘 또 잘한 것 같아요. 여기 동생들도 와서 찍는 것도 도와주고, 우리 PD도 찍는 거 도와주고 해서 또 운동도 잘하고, 이제 2023년 12월 31일 일요일 운동을 정말 알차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항상 이렇게 제가 뭐 재밌는 채널은 아니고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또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잘 이제 영상도 올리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어제 제가 술 한잔 했거든요. 술 한잔 했는데 이제 거기서 술집에서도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한두 분 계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 진짜 내추럴 1tier라면서, 아, 내 운동하는 거 봤어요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에 꼭 사진 한번 찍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이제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4년 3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에는 이제 원하시는 거 꼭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끝!